안녕하세요. 예, 저 공주 독립운동 기념관 작은 전시관인데요. 관장이고요. <laughs> 그리고 또 한국여성독립운동연구원의 원장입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예. 그래서 제가 요 기념관이 작은데 굉장히 뿌듯한 이유는 여기 기념관 문을 들어가면 학교가 있는데 영명학교가 있습니다. 유관순 열사가 다녔던 학교거든요.
예? 응.
유관순 열사가 다녔던 학교의 문지기를 제가 하고 있는데요. <laughs> 제가 십오 회 유관순상을 수상했어요.
아.
그래서 이제 이곳에 오면은 굉장히 뜻깊기도 하고 그다음에 감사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음.
그 뒤에 보시면은 제가 국내하고 해외 다니면은 이렇게 그 큰 문같이 지어진 곳이 몇 군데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서대문 쪽에 가면 독립문 있잖아요. 그 다음에 미국 엘에이에서 다뉴바 쪽으로 쑥 가면은 거기에 독립문 또 작은 독립문이 지어져 있습니다.
음.
그는 우리 그 동포들의 성금으로 만들어 놓은 독립문이 있고, 그리고 국내에서는 이렇게 그 학교 교문을 이렇게 문으로 만든 것은 독립문 형식으로 만든 것은 정말 처음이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게 백 주년 이후에 굉장히 뜻깊은 결과물이라고 봐요. 그리고 이게 학생들이 매일 이쪽으로 아침에 등교를 해요.
음.
문을 통해서.
음.
그래서 독립문을 통해서 이곳을 등교를 하는 유일한 곳이기 때문에 저는 세계 삼 대 독립문이라고 <laughs> 그렇게 칭하고 있습니다. 어, 기념관에서 설명을 안 하고 이곳에 설명하는 이유는 바로 이겁니다. 여기 이 자리가 어, 삼일 중앙공원이고 고 앵산공원이었습니다. 여기 이제 이런 식으로 되어져 있었거든요. 요 자리가, 요 자리가. 네, 요 자리를 지금 유관순 열사 동상, 예, 동산으로 지금 만들어져 있거든요.
아. 오. 네. 음.
그래서 요 자리에서 많은 학생들이 같이 있었고, 또 학생들이 이곳을 드나들었고, 그러면 이곳에서 독립운동가들이 얼마나 많이 쏟아져 나왔을까 하는 게 약간 이제 생각이 되시죠.
네.
그러면 저 문이 작지만 굉장히 작은 문이 아니라는 거.
음.
예, 그걸 먼저 설명을 드리면서 유관순 열사 동상이 있는 곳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삼일운동 백 주년 이후에 전국적으로 들이 같이 여기서 항거했다 하는 그 의미로 이렇게 조화가 되어, 같이 구조가 되어져 있고요. 유관순, 여기 학교가 유관순 열사가 다녔던 학교라 했잖아요.
네.
그럼 유관순 열사가 이제 서울로 유학을 떠나기 전에 천안에 계시다가 이곳에 와서 학교를 다니고는 유관순 열사를 서울로 유학 보내주신 분이 바로 사이리시 선교사세요.
천구백육십이 년도부터 시작해서 많은 분들이 발굴되어지고 하면서 국가에서 주도적으로 천구백팔십 년대, 구십 년대 계속 이어져서 흘러왔는데 그 당시에 대한민국 장은 유일하게 한 분이 계셨는데 바로 외국인이었던 거죠. 예, 장개석 총통의 부인인 송미령 여사, 숭메이링 여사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이 조사하다가 나오니까 굉장히 안타깝다 하던 차에 삼일운동 백 주년이 되었을 때 그때 국가에서 대한민국 장으로 여성으로는 외국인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어, 그런 취지로 해가지고 어, 유관순 열사를 대한민국 장으로 추서를 하게 된 거죠.
음. 음, 음.
사실은 추서 요건을 보면 굉장히 뭐 평생 동안 그걸 하거나 여러 가지 요건들이 있는데 유관순 열사는 그때 이천십구 년도 삼월 일일은 뉴욕주가 정한 유관순의 날로 제정이 됐거든요. 그러면서 유관순 열사의 존재가 해외에 선양했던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폭이 넓다라고 이렇게 해서 그 공적을 인정하고 후대에 기리도록 한다라는 취지로 해서 대한민국, 대한민국 장을 추서하게 된 겁니다. 근데 사실은 엄밀하게 요건을 따져서 이렇게 하기에는 사실은 부족한 부분이 있지만, 그렇지만 국민들의 정서나 혹은 삼일절 노래나 뭐 이런 부분을 봤을 때 유관순 열사를 어, 대한민국 어, 장으로 추서를 함으로 인해서 이제 우리나라의 여성 독립운동가 중에서 최고 높은 장을 추서하신 분은 외국인이 아니다라는 부분이 육십 년대 정리가 된 거죠. 네.
그런데 보면 이게 이게 이거 듣는 거하고 안 듣는 거하고의 차이가
자, 여기 잠깐 서시면 현재 지금 어, 공주에서 독립운동가로 서훈받은 분이 백삼십칠 분이 있고요. 어, 백삼십칠 분이 서훈을 받으셨고요. 어, 예, 굉장히 잘하신 분들, 이분들이 보면은 공주는 특이한 게 뭐냐면 민초다. 예, 삼월 십사일 유급에서 장날 만세운동이 일어나고, 그 다음에 사월 일일 날 정안에서 만세운동이 일어나는데, 그분들이 어떻게 하냐면 만세를 독립선언하고 만세를 외치고 지나가는데 토목, 그 벌목 있잖아요. 작업하시는 분들이 같이 합류를 해가지고 어, 면사무소까지 같이 간다든지 해서 말 그대로 공주는 시민들에 의한 민중, 민초들에 의한 그런 항쟁운동이 일어났다라고 보시면 되고, 거기에 대한 배경에는 보면 이곳은 동학하고도 굉장히 깊은 관련이 있는 곳입니다. 공주 쪽의 독립운동을 살펴보면서 느끼는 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곳은 완전히 민초들의 저항지였다라는 걸 느낄 수 있었고, 그 민초들이 불을 붙이는 저항의식에 불을 붙이는데 두 역할한 부분을 두 파트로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뭐냐 하면은 동학정신.
두 번째로는 뭐냐면은 어, 그 좀 더 이제 존중받거나 또는 세계적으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열어준 선교사들, 선교사들 의로운 정신. 나중에 선교사들이 보면 독립운동 지원을 나중에 보이지 않게 뒤에 다 나서거든요. 우리나라에 오게 되냐면요. 사실은 천팔백팔십이 년도에 조선하고 미국하고 조미수호 통상조약이 체결됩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나라에서 미국의 보빙사 외교단을 파, 파견을 합니다. 근데 외교단의 모습이 보면요. 갓을 쓰고 도포를 입고 관복을 입고 외교단이 딱 떠나기 전에 사진을 찍거든요. 근데 그분이 제물포항에서 어, 배를 타고 샌프란, 샌프란시스코 항에 딱 도착을 해가지고 보니까 워싱턴까지 가려고 하면 내륙 열차를 타야 돼요. 침대 열차. 침대 열차를 탔는데 이분들이 전부 다 갓을 쓰고 도포 입고 관복을 입고 지금 몇 날 며칠을 가야 되는 거예요. 근데 외국인들 눈에 얼마나 신기해 보였겠어요. 그런데 이분들은 땀을 뻘뻘 흘리면서 옷을 절대로 벗지 않으시는 거예요. 예. 그래서 한날은 일이 있는데 어떤 그 여학교의 학장이신 분이 가만히 와서 보더니 당신들 머리에 쓰고 있는 것이 무엇이요? 이렇게 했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들은 관복을 입은 분들은 동그란 모자를 쓰고 있었고 아니면 갓을 쓰고 계셨겠죠. 그래서 당신들 머리에 쓰고 있는 게 굉장히 멋있어 보이는데 그게 무엇이요? 그러니까 갓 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니까 이 선교사가 놀라가지고 그게 뭐라고요? 이러니까 갓 이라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도대체 당신들은 어느 나라에서 온 사람들이냐? 그래서 조선이란 나라에서 왔다. 그럼 조선이란 나라에 기독교가 있느냐? 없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당신들 어떻게 갓을 아느냐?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조선 사람들은 하나님을 머리에다가 이렇게 이고 다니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고 댕기는
그러면서 그 바우처 학장이 아, 돌아가가지고 조선이란 나라에 대해서 알아봐라 했고, 그렇게 살펴보다 보니까 조선이란 나라가 일본 옆에 붙어 있구나. 그래서 조선이란 나라에 선교사를 파견해야 되겠다 해서 알렌 선교사가 우리나라에 들어오게 되고 천팔백팔십사 년, 팔십오 년도에 선교사들이 대거 들어오게 되는 그런 일이 있었답니다.
아무도 보지 못하는 사는 건 꿈도 못 꾸는 곳에서 헤엄칠 거야. 거미야
여기에 와서 공주에 와서 제일 첫 번째 한 게 뭐냐면 우리암, 그 다음에 사이리시 그 아들인 광복 선교사를 어, 그 서훈시키는 작업을 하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이분 자료 추적한다고 엄청나게 공을 들였었는데 서훈이 안 됐어요. 왜냐하면 독립운동가로 인정받으려고 하면 백 퍼센트 만장일치로 수-, 그 들어가야 되는데 누가 한 분이 틀었다 하더라고요. 근데 이분이 삼일운동 당시에 뒤에서도 다 지원을 했었고, 그리고 어, 이분이 이제 어, 우리나라에서 그 선교사들이 천구백사십 년부터 해갖고 추방이 돼요. 강제 추방이 되는데 보통 강제 추방이 되는 경우 일본으로 가는 경우도 있고 자기 본토로 들어가는 경우들도 있고 더러 그렇습니다. 근데 이분 같은 경우는 인, 일본을 거쳐서 인도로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인도로 들어가서 거기에서 누구를 만나냐면 한국 광복군을 만나는 겁니다.
음.
한국 광복군 인도의 인, 아, 인면전구 공작대, 예, 그리고 대장인 한지성 대장과 음. 그다음에 한국 광복군 사람들을 만나게 된 거예요. 그런데 거기에 보니까 한국 광복군들이 영어를 제대로 잘 못하잖아요. 영국하고 같이 작전이 돼서 수행이 되어지는데 영어가 안 되니까 영어 교사를 했는 거예요, 이분이 거기에서.
어.
그러니까 우리는 거기에서 공주에서 온 조선말을 굉장히 잘하는 선교사를 만났다 얘기를 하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이분이 우리암 선교사인데 거기에 가서도 또 독립군 영어를 가르치는 거예요.
음. 아.
그리고는 광복이 되었을 때 아들 이름을 광복이라 지었는 거예요.
아.
그리고 우리나라가 이제 그 해방이 되었을 때 나는 목 놓아서 만세를 부르고 싶다 이러면서 이제 신문에 글을 쓰셨던 분인데 이분이 진짜 독립운동가세요. 예, 예, 예. 그래서 이 설립자로 시작해서 이제 넘어갑니다. 교장 선생님인데요. 이분 같은 경우 영명학교 교사로 있었고 공주 경찰서에 피감됐거든요. 판결문 자료가 우리가 이번에 확인이 다 됐기 때문에 이번에 올리고, 조병옥 박사님은 서훈 되셨습니다. 독립운동가로 서훈이 되셨고, 그러니까 이, 이분만 되시면은 이제 세 분, 핵심적인 세 분이 이제 다 되시는 거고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런데 남편하고 결혼하고 거의 어찌 보면 신혼여행지 같이 공주에 왔는 거예요. 근데 공주에 와서 남편하고 살려고 집도 짓고 있었고, 그다음에 선교 활동을 하려고 여러 가지 하고 있었는데, 남편이 여기서 한창 신혼생활을 즐기고 있다. 남편이 논산 쪽에 이렇게 갔다가 오다가 전염병을 이렇게 그, 예, 그 하면서 남편이 공주에 와서 일 년 만에 돌아가신 거예요.
음. 음. 아이고 세상에.
아이고. 그래서 그 충격으로 샤프 선교사가 미국으로 잠시 요양을 갔다가, 그리고 생각을 다시 마음을 먹고 다시 돌아와서 이분이 이쪽에서 예, 거의 추방당할 때까지 있으셨고, 그리고 구십팔 세까지 사셨고요.
음. 음.
아, 구십팔, 백 세까지 사셨고요.
백, 백, 백한 살이었고.
그리고 예, 요 앨리스 샤프 선교사하고 요, 요, 여기, 여기 있습니다. 지금 보면 남들에 있는 이 샤프 선교사 부부. 그 다음에 어, 우리암 선교사 여기 자녀들이 와서 또 여기서 돌아가시거든요.
딸이 얼마나 쌀았다.
예, 달아서 돌아가시기도 하고.
큰 딸이 어릴 때.
예, 그래서 이분들은 마지막까지도 이렇게 그 한국에서 묻히고 싶다 하셨기 때문에 어찌 보면은 그 모습만 다르지 한국인과 다름없는.
예. 이렇게
그리고 아닌 가지 같은 게 너무 걸리면 어, 바닥에 생기면 너무
난 그곳에 못 가요. 가면 숨이 막혀와 난 계속 바라보네.
제가 사진 찍어드릴 테니까 기념사진 하나 찍어주세요.
보다 여기 의자들이 있는 거 보면.
자, 여기에서 이제 또 말씀을 드릴게요. 이 돌들이 그 시대에 이 집 지었을 때의 돌입니다.
아.
네, 그래서 그러니까 지하처럼 이런 형식으로 해서 지어요. 그런데 이게 그 당시에 기록에 보면 이 선교사의 집이 여기뿐만이 아니고 두 군데 더 있었거든요. 지하에서 등사판으로 독립선언서를 밀었다 이렇게. 그러니까 지하에서 어, 밀었다 이제 지하 양식은 바로 선교사들 집밖에 없는 거예요. 공주에서는. 백 주년이라고 전부 다 한복 보려고 다들 전부 다들 막 그렇게. 남편인 샤프 선교사가 있어요. 남편 이것도 만들었던 것 같아요. 그 당시에. 하실까요? 나
그
발표하는 게 다 첫 발표가
자, 여기서 이제 오늘 우리 이제 심옥중 원장님하고는 좀 마무리를 해야 될 시간이라서 식사 이후에 또 커피 제공해 주신 우리 또 이한정 회장님 감사합니다.
와.
네.
중요한 건 사기예요.
예, 사기입니다.
제일 중요하네, 제일 중요하네.
예, 사기입니다.
사기세요?
네.
해요.
언제까지 언제까지 이 일을 하시고 공주에 대해서 언제까지 하실 건지 좀 개인적인 것이 좀 궁금했어요.
네. 공주의 기념관이 지어지는 게 인생 목표고요. <laughs> 그것만 되면 돼요.
와.
그러면 내 할 소임은 끝났다 생각을 해요. 그리고 사실은 이게 유네스코 도시잖아요. 아, 아직 오픈을 안 했는데 예, 여성독립운동기념관 유물 천육백팔십 점 리스트를 들고 있어요. 그래서 기념관이 지어짐과 동시에 관장은 누가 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나는 유네스코 등재 작업을 할 거예요. 기록물 등재 작업. 어, 그, 그 부분까지 여기에 이제 하면은 공주의 색깔과 다 맞아 떨어지겠죠. 네, 네, 네.
자,
야, 다음에 다시 한번 뵙길 바라겠습니다.
박수 박수 박수. 박수 박수 박수.
네.
멋있다
응원합니다.
아, 제가
멋있다.
멋있다.
그때
예, 질문, 질문.
아, 아니요, 그, 예, 그 기념관 짓는 게 이십오 년 목표로 하고 계시다고 하는데, 이렇게 결국에는 오픈해가지고 펀드 자금도 하시다고 하는데, 저도 염원하고 펀드가 오픈해 주시면 또 저희도 일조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때 초대해 주세요.
언제나, 네, 언제 하시나요?
제일 중요한 말씀을 하시네요.
아, 아,
언제쯤 하시나요?
일을 계기,
네,
아, 그 있습니까?
계기로.
언제쯤, 예,
펀드가 있습니까?
네,
언제쯤 하시나?
아, 그걸
기념,
네, 언제쯤?
주시면은, 음,
기념관은 이천이십오 년도 팔월 십오일 개관 예정으로 지금 하고 있고, 그다음에 국립으로 지어지려고 하고, 사월 십사일 날 국회에서 기념관 그 건립을 위한 오픈 그게 세미나가 진행, 토론회가, 국회 토론회가 진행이 될 거고요.
음, 음.
그리고 펀딩은 저희가 하반기에 연구원에서 주체가 돼서, 민간의 주체가 돼서 진행할 겁니다.
아, 네.
아,
네네.
하반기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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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우리 이제 심옥주 원장님의 연락처는 제가 개별로 다 드리겠습니다. 혹시 공주 올리실 일 있으시면은 또 연락하셔가지고, 어, 아니, 오, 원래 뭐, 내 팔자가 이제 귀찮으실 팔자야.
어, 귀찮으시겠다.
내가 보니까. 어. 그래가지고 많이 해주시고, 오늘 어쨌건 이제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오늘 많이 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많이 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이제 어디서 오셨어요?